안녕하십니까. 테슬라 주식일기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목요일이고요. 미국장이 시작을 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테슬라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일단 굉장히 좋은 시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틀 연속 상승하게 되면서 S&P 500 편입 실패에 충격을 일단 씻어내는 모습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갑자기 날아든 S&P 500 편입 실패 뉴스에 테슬라 주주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시장 전체가 굉장히 당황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하반기 테슬라 주식의 좋은 모멘텀 중에 하나로 꼽혔던 S&P 500 편입은 이제 상당한 불확실성으로 접어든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미 한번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S&P 500 편입 여부는 더 이상 이제 조정의 빌미는 될 것 같진 않고요. 테슬라 주주들 입장에서는 되면 좋고 아님 말고식의 이벤트로 변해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부담을 갖는 것은 오히려 S&P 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테슬라처럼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고 어떻게 보면 시장을 대표할 수 있는 종목을 S&P 500에 편입을 안 시킨다는 건 상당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시총이 더 커진 상태에서 편입을 시킨다면 그 부작용이 더 커질 것입니다. 따라서 제가 볼 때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부터는 S&P 쪽에서 더 큰 부담을 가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미 유상증자도 했고 모든 악재를 다 털어낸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홀가분해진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이벤트는 배터리 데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긴 합니다만 일단 기본적인 평타치 정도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100만 마일 배터리와 킬로와트당 100달러 이하 배터리가 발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두 가지가 지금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기본적인 발표 내용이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배터리 데이로 인해서 정말 주가가 급상승하려면 이거에 더해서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된 내용이나 아니면 400와트 per hour 정도의 고밀도 배터리 관련한 발표가 있다면 정말 주가의 큰 호재로 여겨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배터리 데이의 발표 내용이 100만 마일 배터리나 아니면 킬로와트당 100달러 이하 배터리 이 두 가지에 미치지 못한다면 오히려 주가의 안 좋은 흐름으로 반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배터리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배터리 데이 통해서 완전 자율주행의 진행 정도나 또 기가 베를린, 기가 텍사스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 공장의 진척 속도, 아니면 또 일론 머스크가 독일에 갔을 때 잠깐 언급이 있었는데 기가 베를린에서 생산하게 된다는 업그레이드된 모델 Y에 대한 내용이 좀 공개가 된다면 이 또한 테슬라 주가의 좋은 흐름으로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주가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기대가 많이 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